신성델타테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목요일하고 금요일 날에 이게 약간 분위기가 바뀐 게 이제 좀 느껴지십니까? 자, 여러분들 지금 장 마감 이후 이제 한 주를 마무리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이제 저희 다음 주를 준비해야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신성델타테크 관점 다시 한번 잡으시라고 제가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정말 중요한 구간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지난번에도 계속 영상에서 짚어드렸듯이 지금의 지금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습니까? 지금 상황이 세 가지 축으로 돌아가고 있거든요. 일단 첫 번째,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비정상적인 하락, 이게 하락이 말이 됩니까? 불과 2월 달에 18만원 했던 애가 지금 세 달 만에, 그죠? 세 달 만에 3분의 1 토막이 나는 게 이게 말이 되냐고요. 누가 봐도 비정상적인 하락 맞습니다. 누가 일부러 찍어 누르고 있으니까요. 누가? 주포는 지금 뭘 하고 있다? 그동안 5월 초까지 뭘 하고 있었다? 팔고 다시 샀다가 또 던지고 샀다 던지고 샀다 던지고 이러면 주가 어떻게 됩니까? 주포가 이거를 받아주는 척 하면서 패대기 치면은 이거 뭡니까? 설거지잖아요. 설거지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설거지 왜 합니까? 주가 떨어뜨리려고요. 주가를 그럼 왜 떨어뜨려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거 전에 일단은 여러분들 요때 마지막으로 5월달 이거 며칠이었습니까? 이때 여러분들 5월 14일을 마지막으로 이때 7만원 했잖아요. 여기서 세력이 마지막으로 패대기를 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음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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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봉이 지금 몇 개가 나온 겁니까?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작살 난 거예요. 세력이 밀어버렸습니까? 근데 여러분들 이상하지 않습니까? 원래요, 이게 일반적인 차트의 흐름이면은요, 주가가 떨어지면은 거래량이 줄어야지 정상인데 거래량이 늘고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뭡니까? 투매로 지금 던지시는 분들, 7만원 깨졌다고 겁먹고 파시는 분들, 불안해서 팔고 나가신 분들 누가 다 잡아먹었다? 세력이 다 잡아먹었다는 걸 의미합니다. 밑에서 6만원에서 입 딱 벌리고 세력이 여러분들 물량 다 잡아먹은 정황입니다. 세력은요 5월달부터 매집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정확히는 65,000원에서 정확히는 65,000원 아래에서 얘네들이 매집이 들어간 걸로 제가 보고 있습니다. 아마 위에서 내려오면서도 매집을 좀 해놨을 건데 위에서는요 주가를 떨어뜨리는 게 목적이었기 때문에 매집을 많이 안 했어요. 본격적인 매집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직 안 늦었습니다. 지금 3% 정도 말아 올렸는데 이거 다음 주에 어차피 얘네들 있잖아요. 다음번 작전 준비를 하려면은 이거 뭐 한 일주일, 2주일 매집한다고 다 못 먹습니다. 얘네들 이거 지금 자리에서 최소 3주는 매집을 해야 돼요. 물리적으로 얘네들이 지금 들고 있던 물량이 있는데 하다못해 지들 팔아먹은 만큼은 다시 사야지, 다시 올렸을 때 이것들이 돈을 벌 거 아닙니까? 그럼 물리적으로 다음 주 포함해서 6월달, 6월 둘째 주까지 최소 3주는 이것들이 매집을 해야 된다는 계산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매집 기간 충분히 주고 갈 거니까요. 여러분들 흔들리지 마시고 다음 주부터 저희랑 같이 매집 들어가시면 됩니다. 지금 잡으셔야지 여러분들 어떻게 할 수 있다. 물론 가만히 들고 계셔도 제가 결론만 말씀드리면요. 신성델타테크 당장 6월 달에 한 달 뒤에 8만원 찍고 내려갔다가 7월 달부터 올라가기 시작해서 이거 8월 말이나 9월쯤 가면은요 60만원까지 올라갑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러니까 위에서 들고 계신 분들, 그러니까 앞으로 한 3달만 더 들고 계시면은 수익 탈출 가능하신 거예요. 그런데 가만히 계시면은 그냥 남들만큼 버시는 거지만 지금 6만원 자리야 때 매수하셔가지고 평단 낮춰놓잖아요. 지금 자리에서 평단 5천원 깎으시면은 이건 나중에 30만원 가고 60만원 갈 때 이 5천원이 500만원이 되고 5천만원이 되는 거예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지금 평단을 얼마나 깎으시냐에 따라 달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6월 달에 무슨 일정이 있습니까? 6월 24일 날에 초전도체 학술지 나올 거지 않습니까? 그거 명분으로 8만원까지는 한번 올릴 건데 이 8만원까지 올리는 작전은요, 크게 보면은 눈속임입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신 차트, 앞으로 6월에 나올 깔짝 30%짜리 8만원짜리 상승은요, 마지막 세 번째 최종 작전을 위한 초석에 불과합니다. 혹자는 얘기합니다. 초전도체 끝났다고요. 누구 맘대로 끝납니까? 그 끝났다고 얘기하시는 분들, 그분께서 이석배 대표님이십니까? 여러분들 저는요 신성델타테크 1개 주주에 불과합니다. 그런 저도 알고 있습니다. 이석배 대표님께서 확실하게 들고 계신 LK99 이거 상용화 시키면은요 단순히 대한민국의 문제가 아니라 역사가 바뀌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제가 신성델타테크 3만원 때도 매매를 했었는데 그때 상황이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어떤 상황인지 아십니까? 초전도체 앞서 신성델타테크 급등했다가 주가 박살나면서 온갖 비관론이 팽배합니다. 초전도체 사실 뻥이다. 여기 개미 무덤이다. 했던 때가 여러분들 작년에도 있었다고 하면 믿겠습니까? 멀리 가지도 않습니다. 여러분들 불과 반년 전입니다. 12월 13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오곤 했어요. 작년 12월까지만 해도 뭔 뉴스 나왔다? LK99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이날 신성델타테크 포함해가지고 우리 초전도체 테마들 다 급락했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돌이켜보니까 어떻습니까? 12월 13일 바로 요 자리입니다. 지금 있잖아요. 작년에 역대 저점, 작년 9월 달부터 이 거대한 파동의 저점이 어디였습니까? 여기가 12월 14일이었고 제가 방금 말씀드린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 언론사도 호들갑 떨던 때가, 사람들 막 아이고 초전도체 그거 봐라 내가 뻥이라고 했지 라고 손가락질 했던 데가 바로 요 자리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거기가 저점이었다고요. 지금 여러분들 사람들 옛날에 비트코인 떨어졌을 때랑 똑같지 않습니까? 모두가 공포에 질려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불안감만 팽배하고 있을 때 어떻게 했다? 세력은 샀다고요. 그 자리에서 매수로 들어갔다고요. 그리고 거기가 바로 저점이었습니다. 지금이랑 되게 똑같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지금만큼이 아니어서 그러지 작년에 이 자리도 보시면은요, 이것도 무시무시한 급락이었습니다. 여기 작년 10월 달에 69,600원, 7만원, 거의 7만원 갔던 주가가 한 달, 두 달 만에 3만원을 갔어요. 반 토막, 아주 그냥 작살이 났습니다. 그죠? 지금은 3분의 1 토막이니까 더 심하지만은 이때도 만만치 않았다고요. 이런 와중에 모두가 절망하고 있을 때 세력은 어떻게 했다? 매집 들어갔다고요. 그래 놓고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다음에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여러분들이 모두 기억하고 계시는 바로 그 순간. 돌이켜보면 웃기지도 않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뉴스로 나오는 거 100% 믿지 마시고, 그거 뭐냐, 지금 인터넷에서 떠도는 사람들 중에서는요, 이 세력들, 이 주포의 끄나풀들이 많아요. 댓글 알바들이 많다고요. 왜? 얘네들의 목적은 뭡니까? 처음부터 1월 달에 여기서 막 뉴스 나왔던 거 기억나시죠? 이때 여러분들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 가가지고 발표하겠다라고 발표했을 때가 1월 초잖아요. 그거 초전도체 뉴스 나오고 나니까 분위기 바로 바뀌었죠. 올라갈 때는 아무도 뭐라 못하죠. 여기 초전도체 올라갈 때 초전도체 뻥이라고 막 합니까? 결국에 사람들 그냥 군중심리예요. 군중심리. 주가 떨어질 때는 더 떨어질 것 같고 올라가면 더 올라갈 것 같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초전도체 논란에 대해서는 이때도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초전도체가 확실하게 거짓이다라고 뭐 나온 거 있습니까? 없죠. 애초에 이석배 대표님께서 아직 확실하게 공개를 안 하셨어요. 지금부터 이 얘기를 좀 더 드릴 겁니다. 분명히 주포는 이때 10월 달에도 어떻게 했습니까? 올리는 척 한 다음에 패대기 쳐가지고 잡아먹고 올리는 척 한 다음에 또 패대기 쳤죠. 지금 저희가 대충 요런 자리에 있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자리가 5월이고 한번 올라가서 8만원까지, 6월에 8만원까지 갈 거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근데 이 자리도 그랬지만은 올라가기 전에 일부러 이렇게 털어내는 자리를 만들고 갈 거예요. 그래서 결국 여러분들 6월 달에 8만원까지 올라갔다가 금방 다시 내려와서 7월 달에 한번 박살 났다 갑니다. 왜 이렇게 하는지 아십니까? 왜 바로 안 올리는지 아십니까? 이 자리에서 바로 안 올리는 이유, 그래야지 여기 위에서 들고 계신 이분들이 손절을 하고 나가죠. 희망을 한번 줬다가 절망을 줘야지, 그래야지 사람들이 다 팔고 도망갑니다. 그러면 그 물량 어떻게 했다? 세력이 다 잡아먹고 호재 받으면서 바로 올려버렸다. 그러면 여기서 파신 분들 어떻게 됩니까? 피가 거꾸로 솟는 겁니다. 내가 파니까 오르네. 또 당하시겠습니까?
주포 계획은 똑같습니다. 주포는 자원봉사자가 아니죠. 그죠? 얘네들도 지도 돈 벌려고 하는 거고, 얘네들이 돈 벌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기네들이 제일 싸게 사야 돼요. 얘네들이 제일 싸게 살려면은 주가가 내려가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계속 내려가는 거예요. 주가가 만약에 안 내려가잖아요. 그럼 이때처럼 악의적인 기사를 퍼 날라서라도 초전도체 뻥이다라고 여론 조작을 해서라도 끌어내릴 겁니다. 지금 전반적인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냐면 이석배 대표님께서는 아직 가지고 계신 초전도체 확실하게 아직, 그죠? 학술지에 가가지고 뭐 논문으로 확증을 받거나 그러지 않았어요. 하지만은 지금 뒤에서 뭘 준비하고 있습니까? 지금 신성델타테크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요, 공식 홈페이지입니다. 들어가 보시면은 신성델타테크 층에서 지난주부터 박막 전문가를 채용하고 있어요. 이게 박막 분야가 상온, 상압, 초전도체가 상용화 됐을 때 가장 먼저 초기 응용 분야로 꼽히는 게 박막 분야입니다. 그러면 지금 뭐 준비하고 있는 겁니까? 지금 대표님께서는 초전도체 아직 확실하게 도장을 안 찍어주셨는데 뭐 개발을 하셨겠지만 검증을 안 받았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신성델타테크 측에서 뭐 하고 있습니까? 초전도체 지금 상용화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저거 하려고 지금 장비도 사왔잖아요. 그리고 세 번째, 주포는 그러면서 뭐 하고 있다? 주포는 이 틈에 뭐 하고 있습니까? 주가를 계속 내리고 있었다고요. 너무 이상하지 않습니까? 한쪽에서는 준비하고 있고, 한쪽에서는 일부러 숨기고 있고, 한쪽에서는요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지금 초전도체 호재 안 나오잖아요. 안 나오니까 주가 이때를 틈타가지고 계속 깎아내리는 겁니다. 왜? 그래야지 지들이 싸게 사니까요. 이제 얘네들의 목표가 뭔지 아시겠습니까? 지금 여러분들 신성 델타테크의 차트를 주봉으로 보시면 지금 자리가 어떤 자리인가 하면은 여기가 바로 이 신성 델타테크의 생명선, 지금 자리가 생명선이에요. 이 자리 작살내고 5만원 밑으로 내려가면 어차피 이 상승 추세 죽습니다. 이거 뭡니까? 상승 추세잖아요. 원래 여러분들 봉우리가 높으면 골짜기도 깊은 거예요. 봉우리가 높기 때문에 많이 내려온 겁니다. 원래 만약에 신성 델타테크가요, 이게 신성이 아니라 다른 뭐 삼성중공업이나 다른 대형 우량주였으면 삼성전자 차트였어도 여기서 몰빵해야 되는 자리입니다. 어차피 이 자리 깨지면은 죽거든요. 어차피 이 자리 깨지면은 4만원까지 내려가는 자리잖아요. 기술적으로 말입니다. 차트적으로 봤을 때. 기술적으로도 자리고 세력들 하는 거, 이 대표님이나 신성 델타테크 주포하는 거를 종합적으로 봤을 때 결론은 하나로 이어집니다. 지난번 작년에 했던 작전 한 번 더 한다라는 이 가정에 이르려면 이 모든 행동이 이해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석배 대표님께서 마음만 먹으면은요, 초전도체 호재 얼마든지 말씀하실 수 있어요. 작년에 여기 1월달, 2월달에 올라갔던 거 생각해보세요. 여기는 뭐 최종적으로 검증 받아서 올라갔습니까? 아니잖아요. 얘기만 나와도 올라가요. 주식은 뭡니까? 기대감을 받으면 올라가는 게 주식이에요. 바이오 기업들, AI 뭐 이런 흔히 말하는 성장주들, 걔네들이 뭐 실적으로 매출로 증명해가지고 올라갑니까? 맨날 적자래도 주가 올라가잖아요. 그것과 똑같습니다. 주식은 기대감을 먹고 자라거든요. 이석배 대표님, 김현탁 교수님이 마음만 먹으면은 우리의 이 시장의 기대감 얼마든지 충족시켜줄 수 있고, 주포는 그 기간 동안 뭐하고 있다? 이미 주가를 내릴 수 있는 한계점까지, 이 파동의 저점까지 내린 거예요. 다 내려왔습니다. 여기서부터 뭐 해야 됩니까? 이제 매집해놓고 올려야죠. 근데 어떻게 한다고요? 매집해놓고 이제 올릴 건데 바로 안 올려준다고요. 일부러 한번 패대기 쳐가지고 차트 깨는 척. 이 자리도 보세요. 그래서 여러분들 작살 나는 줄 알았는데 지나고 나니까 어떻습니까? 그냥 하단에 생명선 내릴 수 있는 데까지 저점까지 내렸을 뿐이에요. 내려도 괜찮은 안전벨트까지 내렸을 뿐입니다. 지금 자리도 그렇고 이때 자리도 그렇고요. 앞으로 비슷하게 전개될 거니까 6월 달에 저희랑 같이 8만원까지 단기 상승 일단 드시고, 세력이 팔고 나갈 때 다시 팔고 나간 다음에 6월 말이나 7월 초에 슬그머니 들어와가지고 올릴 겁니다. 이때 올라가는 게, 이때 올라가는, 그러니까 7월달 타점이 진짜 타점이 되는 겁니다. 6월달에는 저희랑 같이 일단 33% 8만원 나오는 것만 드시고요. 7월달에 요 자리 나오대, 7월달에 요 자리 나오대, 여기서 이렇게 눌렀다가 다시 올릴 겁니다. 여기서는 여러분들 진짜 몰빵하셔야 되는 겁니다. 이때 몰빵하시려면은 지금부터 매집하셔가지고 33% 벌어서 여러분들 자금 키우시고 키운 만큼 더 사면 돼요. 그렇게 한 다음에 올라가는 거 먹으면은 지금 손실 본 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지금 작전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1차, 2차 가면 갈수록 커지고 있죠? 가면 갈수록 커지고 있어요. 가면 갈수록 지금 최소 2배씩 늘어납니다. 규모가 2배씩 늘어나고 있다고요. 2배만 늘어나도 얼마입니까? 36만 원이잖아요. 그런데 얘네들 재료가 초전도체예요. 2배로 안 끝납니다. 4배 갑니다. 다음번에는 4배 늘어나서 저기 위에까지 제가 말씀드린 60만 원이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그게 얘네 세력들 패턴입니다. 왜? 얘네들이 지금 작전을 함으로써 돈을 얼마나 많이 벌었겠습니까? 그 번 돈만큼 넣어가지고 작전하는데 똑같이 2배 올리겠습니까? 그렇게 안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다음 주에 저희랑 같이 매집해가지고 수익 꼭 보실 분들 위에 연락처 보이실 겁니다. 010-6541-5051입니다. 위에 연락처로 저한테 방아라고 연락 한번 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지금 주포 뭐 하는지 다 보고 있거든요. 사야 될 때 팔아야 될 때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 여러분들 신규 매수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이 최적기입니다. 바닥이거든요. 지금 꼭 사셔가지고 여러분들 일단 8만원까지 33% 그죠? 오늘 종가 기준으로는 30% 정도 나오겠네요. 요거 일단 드시고 이거 일단 드시고요. 7월달에 나오는 큰 타점 잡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나오는 타점 예행 연습입니다. 워밍업입니다. 워밍업으로 일단 저희 먹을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먹자고요. 여러분들 기왕에 신성델타테크 투자하셨는데 이대로 손실 마감하시겠습니까? 이대로 손실 마감하지 마시고 저희랑 같이 수익 전환합시다. 가만히 계셔도 수익 전환하시겠지만은요, 할 수 있으면은 지금 바닥에서 사가지고 평단 깎아서 먹을 수 있는 건 먹고 빠질 때는 같이 빠진 다음에, 그죠? 그렇게 하면은 좋지 않습니까? 샀다 팔았다 번거롭지만은 그렇게 해서 남들보다 돈 많이 벌어야지 저희 인생 역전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물론 초전도체 나오게 되면은 세상이 뒤집히겠지만은 세상이 뒤집혔을 때 누구는 돈을 많이 벌고 누구는 돈을 못 벌겠죠. 지금 팔고 나가시는 분들은 그냥 깡통만 차고 가시는 겁니다. 여기까지 와서 포기하시겠습니까? 저희랑 같이 함께 하실 분들은 위에 연락처 010-6541-5051로 방아라고 연락, 여러분들 문자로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 주셔야 됩니다. 이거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꼭 챙겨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신성델타테크 제 방송 보시고 남들보다 돈을 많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리에서 아무나 살 수 있었으면, 아무나 세력들 따라서 매매할 수 있었으면은 저 방송도 안 찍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그래서 제가 지금 20분 가까이 설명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타점 필요하신 분들 저한테 연락 한번 꼭 주시고요. 제가 작년에 매매했다 그랬잖아요. 그때 어떻게 했는지 좀 더 얘기 드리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12월 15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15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에 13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12월 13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델타테크 12월 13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 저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12월 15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바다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도 나와요. 신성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010-6541-5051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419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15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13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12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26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 자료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1월 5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1월 5일이거든요. 1월 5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LNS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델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1월 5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12월에 호재 나오고 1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80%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10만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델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SFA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SFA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1월 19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SFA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1월 19일 오전 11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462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1월 19일이면 요날이죠. 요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23일 장 끝나고 나서 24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1월 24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SFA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SFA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SFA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SFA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010-6541-5051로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이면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010-6541-5051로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